이거 비타민 음료야.
네.
어. 맛있어? 또 먹을래?
응.
맛있어?
응.
또 먹을래?
네.
또 먹을래?
네.
딸기 없어.
네.
응.
맛있다.
레몬.
아, 좋아.
아이샤.
아, 안 뭐야.
어?
아마야.
안 매워야? 뭐야, 이거 먹어.
아, 뭐야?
이거 먹어.
뭐야? 뭐야? 뭐야?
이거 딸기 먹어.
네.
어, 딸기 먹어.
아따. 네.
맛있어?
네, 아따.
딸기 맛있어? 자, 이것도 먹어, 고추.
아따, 아따.
고추 맛있어?
응. 아따, 안투.
고추 맛있어?
응.
고추 또 먹어.
안투, 아따.
<laughs> 안 매워?
안투, 아따.
안 매워?
안투, 아따.
안 매워, 안 해?
안투, 안 맵다.
안 매워?
안투, 아따.
맛있어?
응.
이거 딸기 먹어. 안 매워.
뭐, 안 뭐야?
안 매워?
안투, 아따.
안 매워?
응. 안투, 아따.
짜니? 응?
음?